네, 안녕하세요. 청화신당입니다. 춘삼월에 우리가 산수유부터 꽃이 피기 시작하지? 산수유부터 꽃이 피기 시작해서 개나리, 진달래, 산수유, 매화, 개나리, 진달래, 벚꽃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봄꽃이 개화가 되는데 요즘은 그런 게 없어졌대요.
음.
동시다발적으로 핀대.
<laughs> 네.
산수유, 매화, 개나리, 진달래가 순차적으로 펴야 되는데 이게 이상기후 때문에 이게 동시다발적으로 봄꽃이 개화가 된다는 그런 특징이 있는데, 이 말을 왜 지금 소띠공수를 주려고 할 때 이 말이 나오느냐면 쥐띠에 이어 소띠마저도 너무 좋다라는 거예요.
네. 음. 음. 아, 그래요.
네.
어.
근데 우리 신PD가 무슨 노래하면서 모래알은 반짝 이랬잖아. 청아 그걸 본 건데 모래알은 반짝 이 소리를 하는 거야.
아, 그래요? <laughs>
우리가 있잖아, 모래 속에 금을 뭐라 그러죠? 사금이라 그러죠.
아, 네네네.
네.
네.
그러면 그 사금은 큰 덩어리는 아니야.
음.
작은, 아주 작은 금이지만 뭐 숫자적으로 널렸다라는 거야.
어, 네.
숫자적으로 널렸다는 거야. 그러면 소띠는 3월 한 달 부지런만 하다면 천금을 거머쥘 수 있을 것이다.
음. 어.
큰 금 하나를 거머쥐면 그게 제일 좋기는 해.
그렇겠죠. 네.
금덩어리 이만한 거 한 방에 딱 거머쥐면 제일 좋기는 하나 그렇게 보이진 않지만 그 작은 그 금들이 삼지사방에 널려 있다.
음.
근데 그거를 주우려면 좀 애를 써야 돼.
네네네.
부지런해야 된다라는 거야. 쉬지 않고 주워야 돼.
음.
잠도 안 자고 주워야 돼. 그러면 우리가 그런 말을 하죠. 옛날 어른들이 티끌 모아 태산이다.
태산이라. 네.
그 작은 사금들이 모여 태산을 이루는 형상인 거야.
음.
근데 어떻게 해야 돼? 움직여야지.
부지런히 움직.
부지런히 주워야지. 줍지 않고, 옛날에 우리 그런 속담 있죠? 구슬도 꿰어야 보배야.
깨어요. 네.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돼요. 자, 소띠는 움직이셔야 됩니다.
음.
무조건 부지런하셔야 됩니다.
네.
이게 계산을 하시면 안 돼. 이게 이득이 될 건가? 이득이 안 될 건가? 이게 뭐 내가 몸이 피곤해서 심신이 어째서 뭐 핑계가 있으면 안 돼. 소띠는 3월달에 핑계가 있으면 안 돼. 무조건 움직이면 무조건 돈이다. 이렇게 말이 나오는 거고, 그 사금들을 쓸어 모아 야, 어마무시하다.
네.
자금성을 이룰 수 있을 것이다. 이 소리가 나올 정도니 정말로 티끌을 모아 태산을 이루는 형상이다.
음.
그렇게 말씀드리니까 부지런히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소띠분들 정말 좋다고 청하가 장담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